뭐예요?
아, 지금 출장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디 출장 가세요?
아, 저기 그 링크 글러브 주문 도매 문의가 와가지고 링크 글러브들 좀 보여주고 매장에 입고시키고 싶다는 매장들이 있어서 대표님들이 계셔서 좋은 글러브 또 샘플 글러브들을 잘 챙겨갖고 가가지고 소개시켜드리려고 하죠.
네, 네. 음.
어, 여기 전국 어디까지는 아니지만 다양한 곳에서도 다양한 글러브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제가 아무거나 담는 것 같지만 정말 좋은 글러브들만 체크해가지고 하나하나 일일이 껴보고 담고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좋은 글러브를 소개시키려고 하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 황금박씨님은 알아주실 것 같아요.
네, 믿습니다.
알고 계시, 알, 알고 계십니까?
네.
네, 그 길 가봤었었는데.
민 대표!
네.
지금 열심히 출장 가고 있나요?
네, 지금 소풍 가는 느낌으로 출장을 가고 있죠. 아주 지금 여기, 아, 지금 여기 아주 그냥 이, 이 메세포테, 뭐, 이렇게 무슨, 무슨 길이라고, 하, 그런 나무가 잔뜩 우거진 길을 앞에 레인지로버 보그를 따라가다 보니까 영국 어딘가, 사우스햄튼 어딘가를 걷고 있, 드라이빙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
혼- 혼자 소풍 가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네, 지금 뭐 어디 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갑자기 나까지.
네, 어디 와 계세요?
아유, 나 어디 실려왔어요, 지금.
아, 저희가
한 시간 반을.
민 대표님 여기 지금 어딘가요?
온, 여기는, 사장님 여기 도봉동이에요? 지역, 지역이 어떻게 돼요? 아, 가, 가셨네.
도, 도봉동.
도봉동에 있는 야구대장!
도봉동에 있는 야구대장. 네, 여기 실내 야구 연습장도 있고 매장도 같이 하고 있는 데인데, 아, 우리 아주 매력적인 사장님이 계신 야구대장에 왔는데,
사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찍어도 돼?
네.
아닙니다. 기계들끼리 찍으십시오.
<laughs>
네.
저는 얼굴 노출하는 거 싫어합니다.
아, 많이 나오시던데.
아, 이구나. 잠깐 스쳐나왔습니다.
<laughs>
사실 얼굴 나오면 마이너스가 크죠.
에이, 나 유튜브 채널 원래 했습니다.
아, 야구 여친. 네, 보면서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여러 글러브들도 보여드리고 여기 매장 소개도 하고 캐치볼도 하고 영상도 찍으러 왔어요. 도봉구에 있는 야구대장이에요. 아주 좋은 글러브들이 많이 있네요. 제트 글러브, 뭐 미즈노, 뭐 키스 글러브가 제일 메인에 있고, 뭐 링크 글러브도 있고, 뭐 여러 글러브들이 많이 있어요. 어, 저희는 글러브들, 새로 들어온 글러브들도 소개할 겸 여러 가지, 어, 친구들이 와서 글러브도 사고 있고, 매장의 규모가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매장에, 어, 다양하고 좋은 글러브들이 있고, 그리고 액세서리들도 많이 있고.
잊어버리면 안 되고, 내가 전화번호 적어놨고.
황금박쥐 우리 여기 실내 연습장으로 건너가 볼까요? 한 절반 정도는 매장으로 쓰고 있고, 나머지는 여기 야구 연습장이에요. 여기 내야에서, 어, 그치, 방망이도 마음대로 휘두르 보면서 글러브도 캐치볼도 할 수 있고, 내야 펑고도 받을 수 있고, 여기 쉬는 공간부터 해가지고, 어, 아, 우리, 우리도 이 정도 규모의 매장에 있으면 캐치볼 해가면서 내가 가슴으로 던져주고 싶은데 놓칠까봐 일부러 약간 몸을 피해서 던져주고 있는 거야.
아, 부럽다, 이런 연습장. 아, 부럽네, 부럽네. 아. 어.
그 어떤 공이 날라와도 다 잡는 키스 글러브. 오!
아. 오!
내가 이백 개를 던져도 우리 저 민사장님한테 안 던지겠다.
요, <laughs> 조심 좀.
아.
이야.
잘 던진다.
이야.
되게 오랜만에 던졌는데, 진짜. 오.
원기요!
아! 글러브 좀 물어봐 주세요.
오.
그게 뭐지? 내 링크?
네?
링크?
네? 키스잖아요.
키스? 키스.
야, 키스 대 키스.
키스 글러브가 좋아. 물론 저는 관리를 좀 하는 편이라 반년 쓰고 있는데 일단 가죽이 너무 좋아.
음. 아.
그리고 이 딱 이게 반년을 써봐야 알아. 처음에 글러브를 이렇게 받았을 땐 잘 모르고 써보면 압니다.
어떤가요? 써보니까?
어, 이게 나는 미즈노 프로를 되게 좋아하는데 비슷한 느낌?
네.
그 정도?
오.
칭찬이지?
야.
어, 나이스 볼.
올려주면 받아서 그물에 던지면 돼.
오. 아, 이거 왜 이렇게 공이 말랑말랑해.
오!
오. 야, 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저거?
아, 여기가 메인으로 찍어주세요. 자, 잡고 던지고.
잡고, 던지고.
와, 헤이.
아, 힘들어. 다리가 풀려.
우리 레슨장에 살도 빼줘. 그래서 빨리 들어오고 세 개. 자, 자, 땅, 땅 잡고.
예! 오!
오! 잡았어, 그래도.
우리 레슨폼은 이렇게 절대 안 쳐. 자, 방향, 백.
민, 민 대표님 실망입니다. 그렇게 호언장담 하시더니.
다리가 움직이질 않네요.
아니야, 생각보다 엄청.
자, 백. 자, 오케이.
으야! 자!
어, 자, 백. 자, 백인데
오!
오!
날렸잖아. 하나 더. 자, 백으로 잡아. 자, 백으로.
우와!
오.
아!
근데 이게 힘들다.
너무 힘들지?
우리 레슨 두 시간인데 다 죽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될 것 같아.
어, 근데 글러브가 너무 좋았어.
아, 그래?
어, 들어, 대면 들어와.
<laughs> 깨알 홍보. 아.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글러브에 안 맞는 타구는 있어도 글러브에 맞고 놓치는 타구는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침 좀 닦을게요. 아, 오늘 포스미트 두 개를 준비했어요. 사또 포스미트 지금 길들이고 있는 미트, 제가 쓰고 있는 미트랑 그 다음에 또 최고 글러브라고 하는 키스 포스미트 오더 미트를 준비했는데, 이걸로 저 메이저리그에서 쓰는 저 어우 무시무시한 저 볼을 받을 예정이에요.
와.
<laughs> 오늘 민 대표님 공에 맞는 영상 촬영할 수 있는 겁니까?
아, 그렇진 않아요. 네.
오늘 강냉이 털립니다.
아, 강냉이 이런.
와.
어.
메이저리그 애들 쓰는 상다리야. 기계값 천육백만 원짜리입니다.
와.
오! 옆에서 봐. 그 다음 적응되면 가운데로 가. 어깨 그런데 무겁다니까요.
요.
이게 백이라고요?
오.
와!
잠깐만.
자, 요거 딱 세 개.
아, 네. 아, 무섭다.
방금 느낌 어떠셨습니까?
이, 이 포수 미트가 정말 튼튼해야 살 수 있겠구나.
중요하지.
아, 진짜. 어, 이게 괜히 바나나가 두꺼운 게 아니었어.
여기 어디 도봉동에 있는 야구대장에 와가지고 글러브들도 구경하고 또 우리 또 사장님이랑 맛있는 거 사주지 않았어요?
아, 사장님이 너무 맛있는 밥도 사주셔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고.
네. 네. 아, 네. 매워가지고 속이 매워가지고 죽겠는데 아무튼 밥도 맛있게 먹었고 우리 캐치볼도 하고 또 뭐였죠?
네, 네.
펑고도 좀 받아보고 글러브 체크도 해보고 테스트도 해보고 이렇게 했죠.
네. 음.
여기 도봉동에 있는
아, 무엇보다 이, 여기 지금 너무 넓고 쾌적하고 연습, 연습장도 있고, 아, 너무 여기 자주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쵸. 네. 의외로 쾌적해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여기 어디죠?
그쵸.
도봉구 쪽, 도봉동,
도봉동, 도봉구 도봉동 야구대장 무슨 거죠? 대, 홍대장.
홍 디제이, 홍 디제이.
홍대장의 약, 약자야. 어, 디제이 홍이 아니라 어, 홍대장의 약자인데 어, 여기 야구대장이잖아요.
아, 어, <laughs> 디제이 홍 아니었어요? 어.
여기 매장 이름이 또.
음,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홍대장인 것처럼 하는데 어쨌든 사장님이 또 키스를 엄청 잘 사용해 주시고.
네. 사장님의 또 글러브, 어, 민 대표님보다 홍 대장님이 더 매력적이더라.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여기로 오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여기 뭐 강북구에서 키스 글러브, 링크 글러브, 기타 등등 좋은 글러브를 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또 사장님이 굉장히 또 저랑 다르게 좀 친절을 하세요.
음. 네. 훨씬 낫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오셔가지고 글러브 껴보시고 좋은 글러브 구매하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훨씬 괜찮아. 안녕, 민 대표. 나는 이제 여기 홍 대장에 가련다.
네, 네. 네, 홍, 홍, 홍대님 되게 좀 좋아하시는데 어쨌든 오늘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고 홍대님한테도 감사드려야죠.
아, 네네네. 음.
우리 또 여기 이렇게 밥도 매운 거 속 아프게 매운 거 사주시고.
네. 그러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잠깐
네, 네,
고맙습니다.
모셔가지고 잠깐, 어, 얼굴 좀
네, 자,
아, 아, 오셨으니까 저 용돈도 좀 드리고, 자, 네, 차비, 차비.
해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뭐 광고도 해주시. 자, 차비, 차비, 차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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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뭐, 먼 길 오셨는데, 아, 우리 피,
아, 너, 너,
표정이 왜 그래?
피디님, 피디님, 저 차비.
너, 너무, 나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민 대표 안녕.
색깔이 이게 맞는지.
원래 이러는 거야.
네, 아, 뭐, 한마, 한마디 하시죠, 또. 뭐.
저희, 저희 야구용품점 플러스 베이스볼 많이 도와주시고요. 생각나시면 야구대장 강북점 꼭 오세요. 저희가 잘해드릴게요.
아, 네네네.
황금 박쥐 아니고 황금 박씨님, 네, 말 너무 잘하시고 실제 보면 화면보다 더 미인이세요.
맞아요. 아, 어머나, 어머나.
네, 그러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네, 많이 도와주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갑자기 이렇게.